아,
네.
아우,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제 다른 업체들에서는 와가지고 이거 뭐 보드가 나갔다, 뭐가 고장났다 그러면서,
음, 네. 네. 어떻게 아세요? 그거 엄청, 와,
아니 저도, 아니 이거는 진짜 모르시는 분들한테 이러면 안 되는데 솔직히 이거 모르잖아요.
아, 네.
그러니까 거짓말하면서 이거 한 20만 원, 30만 원 막 뜯고 그래요.
네. 저희가 한번 사기를 당한 적이 있는데.
아니 근데 살 때부터 이렇게 돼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아시는 분한테 그냥 싸게 그냥 넘겨받은 거예요.
뒤에가?
그거를.
아, 중고로 사신 거예요?
예. 근데 뭐 다른 거 그냥 그때도 그냥 큰 돈 안 들이고 그냥 이 정도면은 그냥 쓸만하겠다 싶어서.
아니 왜냐면 새 거를 이렇게 팔진 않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뒤에가 <laughs> 다 뚫려서.
뚫려 있어가지고.
예.
아,
예, 뚫려서 저기로 이제 먼지나 이런 게 좀 들어가니까.
네, 많이 들어가요.
아,
아, 물론 상관은 없는데 쓰시는 데는 상관은 없으신데
예.
음,
부팅 됐어요.
아, 됐어요?
네, 별 문제 아니죠?
어, 그러네.
어,
이게 또, 예,
일단은 쓰시고
어,
예.
먼지를 한번 털어드리긴 해야 될 것 같은데. 부팅을
이건 핸드폰 주머니에 갖다
음, 음. 어, 내가
우리 집 문제는 아예 안 켜졌었는데, 그치?
전원이 아예 안 들어와서.
음,
전원이 안 들어왔었어요?
예, 이거 전원이 들어오다가 갑자기 다시 나가고 다시 처음부터 리셋.
음, 그냥, 어, 되네?
아, 되네.
그러니까 이제 아, 그런 건 아니고 <laughs> 그런 건 아니고 이사할 때 원래 이사를 하면 이게 움직이잖아요, 컴퓨터가.
와, 여보가 똥손이라서 그래. <laughs> 예.
예.
네네.
그럼 안에 부품들이 약간 이제 오래되다 보니까 이게 뭐 오래 뭐 얼마 안 돼도 그렇고 새 거라고 그래도 똑같아요.
네. 음, 네.
이게 램이나 이런 게 부품들이 약간 벌어져요.
아,
그러면서 이제 인식을 못하니까 전원이 켜지질 않는 거고.
아, 네.
아무튼 네, 움직여서 계속 움직이니까.
움직여.
근데 화면이 이렇게 원래 이렇게 오래 걸려요? 화면 뜨는 게?
부팅되는 데는 좀 오래 걸렸었어요.
오래 걸려요?
예.
예, 좀 오래 걸리기는 했었는데,
아, 나오긴 나오네.
네.
상당히 오래 걸리네.
그래도 노트북보단 빠르다는
아,
아,
생각에 노트북도 집에 <laughs> 엄청 오래돼서
노트북보다 빠르다고요?
아, 예.
노트북보단 빨라가지고 이게 빠른 거라고 <laughs> 생각하고 쓰고 있었는데 노트북도 한 7년, 6년 돼가지고 삼성 노트북 그거 어, 그래가지고 조립 PC로 하나 하려고 나중에 너무 오래돼서
그러니까 노트북보다는, 아, 한 6, 7, 그것도 한 그 정도 됐죠, 진짜. 예.
이런 말씀은 죄송하지만 사람들이 이렇게 쓰면
네.
<laughs> 이렇게 안 써요, 요새.
아, 그쵸.
컴퓨터 키자마자 이제 바로 부팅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거의 지금 한 2, 3분 걸리는 거니까 보통 요즘에는 한 10초 미만이거든요.
어, 어, 맞아요. 아,
바로 나오네.
네, 근데 많이 느리게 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이제 일반적으로 요거는 이제 하드가 들어가, 이때 당시에는 이제 하드를 썼으니까.
네. 네.
지금은 이제 SSD라고 그래가지고 다른 제품이 조금 빠른, 그러니까 어떤 거냐면
네. 네. 네.
뭐 제가 이거는 뭐 팔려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예.
네.
소개만 해드리는 거예요.
네.
이런 식으로 돼서 이 안에는 이제 반도체 칩이 들어가 있는 놈이 있거든요.
네. 음.
이걸로 하면은 부팅이 빠른데 이거는 요즘에는 이 하드는 잘 안 써요.
어. 음.
아,
네, 그래서 아마 조금 컴퓨터를 많이 쓰신다면, 뭐 많이 안 쓰시면 상관이 없는데 많이 쓰신다면 컴퓨터를 뭐 다른 거는 제쳐두더라도 이런 거, 그러니까 SSD 요거만 바꾸셔도 많이 빨라지거든요.
게임 정도만 하면. 음.
네,
아,
음.
그러니까 다른 거는 뭐 업그레이드 안 하셔도 상관없으니까 좀 빠르게 쓰시려면 뭐 업그레이드를, 예, 뭐 SSD로 정도만 업그레이드 하시면 조금 빨라지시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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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그렇다고 해서 요즘에 비용도 그렇게 비싸진 않아요.
네.
음.
많이 가격이 다운돼서.
음.
시험이니까 집에 가면은 매장하되 당신 여기 자료 있는 거 있잖아요.
음. 어.
일단 한번 백업을 일단 한번 해놔야
어.
네, 백업을 한번 하시고.
예.
어. 이게 얘가 이제 언제 가도 이상하지 않은 애인 것 같으니까
어, 예.
네.
그 전까지는 집에서 쓸 땐 잘 돌아가니까 썼는데 이사하고 갑자기 얘가 버벅대니까 무서워지는 거지.
어,
이제 슬슬 불안감이 오래됐으니까요, 또.
예, 그죠? 어,
오래됐으니까.
예.
마우스가 안 돼.
네, 마우스 지금 이 시간인데 조금 시간 걸릴 수 있습니다. 시간이.
배그 사양 이게 그냥 중옵 정도 돌아가려면 조립 PC 하면 보통 80에서 100 정도.
네. 80에서 100만 원 정도.
80에서 100.
네네네.
아, 네, 네, 네.
요즘에 컴퓨터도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가 않아서.
아, 선생님한테 만약 그 조립 PC 하면 이제 조립까지 다 해서 이제 되는 거죠.
그렇죠. 네네네.
예.
그렇죠. 뭐 특별히 문제는 없으시니까요.
네.
아, 컴퓨터는 좀 그래도 괜찮은 놈이긴 한데.
아, 만약 여기에서는 업그레이드 한다면은 그런 거는 또 오히려 여기 와서 이렇게 켜지면 내일 집에 가서 또 안 켜지면 어떻게 나 무섭네.
그러면 저처럼 똑같이 하시면 돼요.
아 이거
램을 뺐다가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이 부분 말씀하시는 거죠?
아, 그거를 빼다가
그렇죠. 예.
음,
예, 그냥 빼시면 안 되고
예.
네네.
제가 먼지 한번 털어드리고 제가 한번 하는 거하고 안 하는 거하고
네.
예.
한 번도 안 해보셨죠?
네.
네, 제가 알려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도 만약에
네.
뭔 일 있으면 맨날 여기로 온다, 나 이제 여기로 온다.
아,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 저기 뭐 이사나 할 때 이사할 때 제일 많이 와요, 사람들이.
감동받았어. 응, 응, 네.
왜냐면 이제 움직이다가 요게 이제 램하고 이런 게 접촉이 불량돼서 안 켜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예, 제가 그거는 이거 먼지 털어드리고 알려드릴 테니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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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거 좀만 기다려.
별건 아니에요.
내가 돈 모아서 조립 PC도 여기서 맞춰줄게.
예.
어.
내가 말했는데.
어.
아유,
아, 너무 다행이다. 아, 나 걱정 진짜 많이 했는데.
아, 예, 뭐, 아, 돈, 뭐,
진짜 많아요, 그죠?
아니, 컴퓨터는 한 번에 큰 돈이 들어가니까.
아, 돈이 크게 들어가니까.
예. 예, 또 없으면은 또 불편하고 뭐, 예,
예, 뭐,
그렇죠.
안 되니까요,
예.
컴퓨터는 요즘에 무조건
또.
필수
필수니까.
예, 필수 가전이라서 요즘에는.
제품인데.
그렇죠. 잠시만 먼지 털어드렸는데 100% 안 털어져요. 이게 묵은 때라.
예.
예, 어쩔 수 없어.
아이고, 감사합니다.
완전히 이게 찌들어가지고 이거는 안 빠지거든요.
예, 네, 네네.
그러니까 램을 어떻게 하는 거냐면 제가 시범을 다 보여드릴게요.
요거 잘 봐요.
일단 요거를 젖히시면 돼요.
네.
어렵지 않아요.
예.
요 위에 보면 이렇게 레버가 있죠.
아, 네네네.
젖히시면 그냥 이렇게 들면 돼요.
아,
들고 장갑이나 아니면 맨손으로 이렇게 한번 닦아주시면 돼요.
네. 아,
닦아주시고 그대로 이게 방향이 있어요. 이거 절대로 이 홈이 위치가 다르거든요. 보시는 것처럼 위치가 좀 다르죠.
아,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야겠죠?
아, 네네네네네.
둘 중에 하나니까.
네네네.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꽂아가지고 하시면 간단하죠. 한번 해보세요.
아,
네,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예. 어렵진 않으니까. 예, 그렇죠.
어,
아,
해보는 거하고 안 해보는 거하고 다르기 때문에.
아, 이게 그 하고,
그렇죠. 예, 그렇게 한번 하고 그대로, 예, 천천히 하세요.
이게 짧고 길고 이게 있구나.
예.
홈 보고.
끼실 때 홈 보시고 천천히 처음 하시는 거니까. 예.
아, 너무 꽉꽉 누르지 마.
해보세요 한번. 딱 소리 날 때까지.
아,
딱 소리 나야 돼요?
그렇죠.
아,
아,
딱 소리 두 번 나야 돼요. 두 번.
아, 딱 소리
아.
두 번 나야 돼요.
두, 아, 이쪽 한 이쪽.
어, 무서우니까 처음에 힘을
그렇죠. 이쪽 한 번, 이쪽 한 번.
아, 아,
못 주겠어가지고.
그렇죠. 그러니까 예,
부러지고.
음,
마찬가지로 요거 했는데도 안 나오면,
네.
예.
안 되면 요것도 뒤에 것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아,
아,
빼가지고 손 한번 이렇게 닦고, 뒤에는 이미 여기에 고정이 돼 있어서
생각하고,
예.
레버가 젖혀지진 않아요.
네.
아,
여기처럼 여기도 이렇게 해가지고 홈에 맞춰서, 예, 이렇게
아,
음,
하면 딱 되죠. 어렵지 않죠.
아,
음,
그러니까 다음에도 이사하시거나 이동하실 때
감사합니다.
네.
보통 이런 경우가 제일 흔해요. 그러니까 컴퓨터가 전원이 안 들어온다, 뭐가 안 된다 그러면 이렇게 하시면 거의 해결이 돼요. 50% 이상.
어, 아,
아, 아우,
네.
네,
감사합니다.
네. 근데 이제 다른 업체들에서는 와가지고 이거 뭐 보드가 나갔다, 뭐가 고장났다 그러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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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떻게 아세요? 그거 엄청, 와, 진짜.
아니 저도, 아니 이거는 잘 모르시는 분들한테 이러면 안 되는데
네. 아, 네,
예,
솔직히 이거 모르잖아요.
음,
막
예.
네.
거짓말하면서 이거 한 20만 원, 30만 원 막 뜯고 그래요.
저희가 한 번 사기를 당한 적이 있는데, 1년 전에 뭐가 파워를
그러니까.
파워,
교체했다는데 파워가 안 교체했고 그대로 13년도식이 있어. 저 1년 전에 파워 교체한 줄 알았는데 돈만 내고 사기 당했어요.
아, 중고로 그냥 대충 갈아놓고 그냥 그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
아유,
그런 사람들이 실제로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조심하셔야 돼요.
그니까.
그래서 제가 이런 거 알려드리는 것도 가급적이면 이런 거는 어렵지가 않기
예, 예,
예,
때문에
네네,
예,
한번 해보시고 이렇게 하시면 그 다음에 안 되면 부르시거나 아니면
네, 네네,
예,
예, AS를 받으시면 되겠죠.
네.
예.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아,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어려운 건 아니니까.
들으면서 유튜브 구독도 했어요.
아, 그래?
<laughs> 그래요.
아,
뭐 홍보 많이 할게요.
저희는 항상, 아, 예, 감사합니다. 저희는 항상 이 카메라가 찍고 있기 때문에, 예, 목소리만 나오실 거고,
어, 아, 진짜요?
아유, 감사합니다.
네, 얼굴은 안 나오세요.
아, 어떡해. 우리 여기서 소곤소곤 했는데, 조용히 해. 이러면서.
얼굴은 안 나오실 거예요. 예, 점검비는 안 주셔도 되고요.
음,
아유, 아유,
제가 아버님한테 받을게요.
진짜.
아,
<laughs> 아버님 또 오신다고
예, 예.
아유,
했으니까,
얼굴은 확실히 안 나오죠.
네, 안 나와요, 안 나와요. 걱정하지 마세요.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아버님한테 받을게요. 네네네. 네, 다 되셨어요. 그냥 가져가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아, 네네.
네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아, 조만간 한번 또 들리겠습니다.
네.
네, 들어가세요.
<laughs> 네,
들어가세요.
네, 네.
수고하세요.